자, 환경이 미래다. 목요일 순서 생활 속 환경운동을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에 부산환경운동연합의 전구슬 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탄소 발자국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탄소 발자국. 예.
네.
어떤 개념인지요?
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예.
네, 사람은 생전에 좋은 일을 하며 후세에 명예로운 이름을 남겨야 한다는 뜻인데요. 요즘 사람들은 이름 말고도 또 남기는 게 있습니다. 바로 탄소 발자국입니다.
예.
탄소 발자국은 사람의 삶과 생산, 소비 등 온갖 활동에서 생겨나는 이산화탄소의 총량을 수치화한 것인데요. 표시 단위는 무게의 단위인 킬로그램 또는 우리가 심어야 하는 나무 그루수로 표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감자칩 포장지의 탄소 발자국 마크에 75g이라고 나와 있으면 감자 재배에서부터 감자칩 생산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에서 제품당 평균 75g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종이컵의 탄소 발자국은 종이컵의 무게는 겨우 5g이지만 탄소 발자국은 2배가 넘는 11g이 됩니다.
예.
한 개당 생각하면 그리 크지 않는 수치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
1년 동안 우리 국민이 쓰는 종이컵은 약 12억 개이며 이를 탄소 발자국으로 환산하면 13만 2천 톤에 이릅니다. 이처럼 엄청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기 위해서는 자그마치 4,725만 그루의 나무를 심어야 하는데요.
예.
국민 한 사람당 1년에 나무 한 그루씩을 심어야 종이컵을 통해 배출되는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예. 뭐, 물 발자국도 있고 생태 발자국, 뭐 다른 발자국들도 있다면서요?
네, 탄소 발자국 이야기 들으시면서 충분히 물 발자국이나 생태 발자국에 대해서 유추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렇죠. 예.
먼저 물 발자국은요, 단위나 단위 제품 및 서비스의 생산의 전 과정에 사용되는 물의 총량을 말합니다. 제품을 생산하고 소비하는데 얼마나 많은 양의 물이 필요한지 알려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국제구조수리환경공학연구소에 따르면 보리 1kg에 1,300리터의 물이, 달걀 한 개에는 200리터의 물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또 생태 발자국은요, 인간에게 필요한 자원을 땅으로 환산하여 수치화한 것인데요.
캐나다 경제학자 마커스 웨 커네이걸과 윌리엄 리스가 1996년에 개발한 생태 발자국 지수는 생태 영향 지수라고도 하는데요.
예.
생태 발자국 지수가 높을수록 필요한 땅의 면적이 늘어나므로 자연의 피해를 많이 주게 됩니다. 예를 들면 싱크대, 세면대, 세탁기, 변기 등 수도꼭지가 4개 이상 달려 있으며 방이 두세 개인 집에서 살며 하루 1kg 쓰레기를 배출하는 사람이라면 하루 인당 3.56헥타르 정도의 땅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현재 지구가 감당할 수 있는 생태 발자국은 1인당 1.9헥타르라고 합니다.
예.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와 같이 살려면 지구가 2개가 필요하다는 뜻이 됩니다.
예. 상당히 좀, 예, 듣고 나면은 좀 오싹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 다양한 환경 발자국들이 있고 또 물건을 구입할 때 그 탄소 발자국 마크가 있다면서요.
네.
이 인증 마크에 대해서도 좀 준비를 하셨네요.
네. 탄소 발자국은 환경 성적 표지 환경 영향 범주 중 하나로 제품이나 서비스의 원료에서부터 생산, 수송, 유통, 사용, 폐기 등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발생량을 이산화탄소 배출량으로 환산하고 그것을 라벨 형태로 제품에 표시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예.
탄소 발자국 인증 마크를 보신 분들도 좀 계실 텐데요. 생활용품이나 가정용 전자기기 등 모든 제품과 탄소 배출량 정보를 공개하고 저탄소 제품의 인증을 통해 시장 주도의 저탄소 소비 문화의 확산에 기여하고자 도입된 것입니다. 그래서 1단계는 아까 말씀드렸던 탄소 발자국 인증, 2단계는 탄소 제품 인증, 저탄소 제품 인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예.
1단계 탄소 발자국은 이제 그 탄소 배출량을 환산하여 라벨 형태로 제품에 표시되고요. 2단계는 이제 저탄소 제품 같은 경우에는 동종 제품 중에서 평균 탄소 배출량보다 이하이면서 저탄소 기술을 적용하여 온실가스 배출량을 4.24% 감축한 제품을 대상으로 정부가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지구온난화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 이산화탄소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이산화탄소 발생을 줄이고 정화하는 노력을 하자는 의미로 사용되기 시작했으니 물건을 구매하실 때 탄소 발자국 인증 마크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환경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이거 방법 말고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다면서요.
네, 혹시 탄소 포인트제 들어보셨나요?
탄소 포인트제요. 들어는 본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탄소 포인트제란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도록 국민이 가정, 산업, 아파트 단지 등에서 전기, 상수도, 도시가스의 사용량을 절감하고 감축률에 따라 탄소 포인트를 부여하는 탄소 포인트를 부여해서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전 국민 온실가스 감축 실천 프로그램입니다. 인센티브 같은 경우에는 현금, 상품권, 쓰레기 종량제 봉투, 그린카드 포인트 등으로 지자체가 시행하는 유형 중 선택하여 지급이 되는데요.
예.
100만 세대가 탄소 포인트제에 동참하면 한 가구당 1kW씩 절약할 경우 무려 원전 1개에 생산하는 전력을 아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너지 절약을 통해 지급받은 인센티브로 태양광 발전 시스템 설치와 공용 조명 LED 교체 등 에너지 고효율 기기를 이용한 친환경 발전에도 동참할 수 있습니다.
예.
탄소포인트제 가입 방법은요. 인터넷으로는 탄소포인트제 홈페이지를 이렇게 검색하셔서 직접 가입하는 방법이 있고요. 혹은 구청이나 동주민센터 방문하셔서 참여 신청서 작성하여 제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예. 자, 끝으로 탄소 발자국을 좀 계산해서 기록장을 쓰는 방법도 있다고 그러는데요. 예, 간략하게 좀 알려주시죠.
네, 사실 이 기록장은 제가 조금 찾아보니까는 아이들 학교 숙제로 많이 하시고 계셔가지고, 네, 하고 있어서, 엄마들, 주부분들이나 이렇게 숙제 이렇게 도와주시는 아빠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포털 우선 탄소 발자국 계산을 하는 방법은요. 포털 사이트에 한국기후환경 네트워크 혹은 그냥 탄소 발자국 계산으로 검색어를 입력하시면 홈페이지에 쉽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여기서 탄소 발자국 계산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전기 본인이 월당 사용하는 전기 사용량이랑 전기 요금을 입력을 하면 이산화탄소 발생량과 필요한 소나무 수가 나오는 등 가스, 수도, 교통 부문으로 수치를 입력하여 우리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예.
또한 이제 포털 사이트에 탄소 발자국 기록장을 검색하면요, 가입하셔서 사이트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본인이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수칙, 예를 들면 TV 사용 1시간 줄이기, 종이 타올 대신 개인 손수건 사용하기, 장바구니 사용하기, 난방 온도 2도 낮추기 등 이렇게 체크를 해서 실천 서약 후에 매월 월간 점검을 하고 주간 일기장에 실천했던 내용과 느낀 점을 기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사이트 개설의 목적은 이런 작은 실천으로 1인 1톤 온실가스 저감을 하는 것인데요.
예.
청취자분들도 작은 실천으로 생활 속 환경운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손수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훌륭하십니다.
오늘 말씀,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